네, 쎈수학 1 44번입니다. 유형 두 번째입니다. 자, 옳지 않는 걸 골라라고 했네요. 자, 1번부터 하나씩 해봅시다. 자, 1번은 지금 거듭제곱근의 숫자가 지금 다르잖아. 그지? 세제곱근이고 네제곱근이니까. 자, 이걸 같게 해줘야 우리가 이제 그 하나로 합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3하고 4의 최소 공배수가 12제곱근이잖아요. 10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12제곱근을 둘 다 만들어 줍시다. 자, 그러려면 2의 몇 승이 돼야 될까요? 약분시킬 수 있다라고 했죠. 그죠? 자, 여기다가 4를 곱한 셈이니까 이 지수도 4승을 하면 같아져. 이게 이제 뭐하고 같대? 세제곱근의 2하고 같단 말이야. 그 성질 개념 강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곱하기. 그 다음에 12제곱근에 자, 이거는 3을 곱한 셈이잖아. 그지? 여기도 3을 곱하면 되는 거니까 2의 3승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럼 얘는 이거 약분하면 된다 그랬죠? 같은 개념으로 하면 4, 4제곱근에 2 이렇게 될 겁니다. 어쨌든 이제 12제곱근이 둘 다 됐죠. 그죠? 자, 그러면 12제곱근에 2의 4승 곱하기 2의 3승이 되니까 12제곱근에 2의 7승. 자, 맞죠? 맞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세제곱근에 마이너스에 루트 64 이렇게 되는데 루트 64가 얼마예요? 8이잖아요. 8. 그러니까 마이너스 8을 말하는 거니까 얘는 뭐야? 이거는 세제곱근에 마이너스 2를 세제곱한 거잖아요. 그지? 자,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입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하나로 합칠 수가 있죠. 그죠? 세제곱근에, 아니, 세제곱근이 아니고 이 3, 세제곱근하고 5제곱근을 합치니까 곱해야 된다. 그죠? 자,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15제곱근이 되지. 자, 그리고 이제 8이 남잖아. 그럼 2의 3승이야. 그죠? 자, 이거 우리 성질에 따라서 약분을 시킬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약분. 자, 얘가 1, 얘는 5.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5제곱근 2, 2가 같네요. 그죠? 맞습니다. 그죠? 자, 4번입니다. 자, 이거는 세제곱근의 마이너스 27. 자, 마이너스 27이 마이너스 3을 제곱한 거니까 얘는 뭐하고 같을까? 마이너스 3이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요, 세제곱근의 마이너스 8. 조금 전에 해봤죠. 그죠? 이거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2분의 3하고 같아. 그죠? 2분의 3. 이거. 근데 이거 성질이네요. 그냥 둘 다 세제곱근, 세제곱근이니까 하나로 합쳐버리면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8분의 마이너스 27 되는 거니까 이거는 뭐야? 8분의 27 되는 거 맞네. 그죠? 4번도 맞네요. 그럼 답이 5번이겠다. 그지? 자, 왜 틀렸는지 봅시다.
자, 지수 법칙에 따라서 이 녀석 세제곱근의 7을 갖다가 여기다 6제곱 해주시고, 그 다음에 루트 7분의 1도 6제곱으로 해줍시다. 자, 그러면 요 놈은 또 이게 세제곱근이 있기 때문에 이걸 분리를 해서 보시면 이렇게 볼까요? 세제곱근 7 이 녀석의 세제곱에 제곱을 했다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뭐가 돼요? 이 세제곱근인데 세제곱 했으니까 7 되지. 그럼 7의 제곱이 되는 거고, 자, 루트 7을 6제곱하면 뭐가 되나? 자, 루트 7 일단 제곱만 해볼까요? 그럼 7이죠. 7분의 1의 세제곱하고 같잖아, 얘가. 그러면 이제 맞니? 얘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그지? 루트 7분의 1의 제곱을 세제곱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7의 세제곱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7이 아니고 7분의 1이 되셔야 되네. 정답은